근데 힘이 하나도 없으세요. 다시 한번 반갑습니다. 반갑습니다. 네. 네. 아, 교감님이 하시는 거 <laughs> 제가 맨날 잊어버리죠. 한번 해보실까요? 뭐였죠? 감사합니다. 사랑합니다. 잘했어요. <laughs> 함께해요. 아유, 이게 잘 안 되네요. 네, 교감님이 할 때는 자연스럽게 따라서 했는데 제가 또 하려니까 잘 못하겠네요.
저기 안 계신가 봐요.
쑥스럽습니다. <laughs> 네. 올해 이제 4월 달이 됐습니다. 4월은 대종사님께서 깨달으신 달이잖아요. 그래서 우리가 또 공부를 놓지 않으면 안 되는데 오늘 공부 내용은 공부 지난번에 가져가셔서 다 보셨지요? 동정일요입니다. 동정일요는 그 지난번에 무시선, 무처선을 공부하셨지요? 그거와 비슷합니다. 뭐가 틀릴까요? 공부하는 거 다 똑같은데 뭐가 틀릴까요? 지난번에 한 거는 선을 어디다, 언제, 시간과 장소를 말하고 있는데 오늘은 네, 일이 있냐 없냐 여기에 이제 중점을 잡고 공부를 하시면 되겠습니다. 공부를 할 때 일이 있을 때는 공부가 잘 되나요? 일이 없을 때 공부가 다 잘 되시는 건가요? 그거를 살펴봐야 합니다. 제가 내 스스로 공부할 때 나는 한가로울 때 이거 공부가 더 잘 된다. 아니면 나는 바쁘게 살아야 이 공부 일심이 더 잘 된다. 이게 다 두 가지 잘 되진 않아요. 내가 좋아하는 거에 딱 잡혀서 이 잘 되는 거 하나씩 있습니다. 거기에 끌리지 말고 두 가지 다 잘하라고 대종사님께서 말씀하시는 거잖아요. 때와 장소와 이제는 일이 없냐 있냐. 일은 뭐예요? 일은 내가 바쁘게 이 몸을 움직일 때, 취사해야 할 때, 그때에 내가 일심을 어디다 쏟느냐 따라서 취사는 뭐예요? 일이 잘 되고 못 되고 이 결산하는 거잖아요. 그러나 일이 없을 때는 어떻게 됩니까? 내가 한가롭게 몸이 바쁘게 움직이지 않아요. 일이 없을 때는 내 생각과 이 육신이 어떻게 한가롭잖아요. 일이 없어요. 그러면은 내가 그냥 어떤 때는 나태할 수 있습니다. 한가로우니까 내가 눕고 싶으면 눕고, 책을 보고 싶으면 책을 보고, 사경을 하고 싶으면 사경을 하고, 내 한가로우면은 이 챙김이 잘 될까요? 잘 되시는 분은 잘 돼요. 그러나 안 되는 분은 바쁘 살다가 너무 한가로우면 어떻게 돼요?
심심해요.
맞아요. 나태해지기 쉽습니다. 그리고 너무 한가로우면 이게 또 <laughs> 다 놔버리니까 어떻게 돼요?
아파요.
이 몸이 바쁘게 움직였다가 나오면 진짜 이게 느슨해지지 않았다고 막 쪼였던 것들이 느슨해지면은 하나하나 이게 몸에서 나타납니다. 그것을 대종사님께서 어떻게 해요? 어떻게 챙기라고 했냐? 일이 있을 때도 챙기고 일이 없을 때도 챙겨라. 그래서 우리가 그 공부를 하자는 거잖아요. 어떻게 공부를 해야 될까요? 그러면은 일이 없을 때, 일이 없을 때 수양력을 키우라고 했잖아요. 그럼 나는 수양력을 키우기 위해서 어떻게 하고 있는지 한번 반조를 하고 계시는지 내 스스로 돌아봐야 됩니다. 우리가 상시일기를 할 때 상시일기장에 맨 뒤에 뭐 있어요? 유무념 공부 다음에 우리가 상시일기, 여기 보면은 상시일기에 우리가 매일 유무념 대조를 하고 있습니다. 유무념 대조 밑에는 하루 점검해야 할 사항이 있습니다.